어려워.
아니, 요거 나 그 철 부서지는 소리 나고 이 새끼 내려갈 줄 알았거든? 안 내려가네.
그거 인간한테는
뭐야, 족밥 새끼 왔네?
잘 들리지도 않네. 아니, 여기 터널만 잘 나가면은.
터널 못 나가, 절대. 바로 죽여.
잠깐만, 나 팔길이 써야겠다, 샷건 할 때.
아니, 나와. Cloaking 해도 어차피 난 바로 spawn할 거야.
아! 어.
고수. 따라라란.
어, 유정님아, one shot 된다. 방금 떴는데.
어, 근데 얘 잘해. Shotgun을 더 잘하는 것 같은데?
빡게 빡게.
빡겜이야? 오,
설마 했는데.
코앞까지 갔는데.
This water don't look natural.
아! 털창 씨발.
이거 왜 있는 거냐, 도대체 이거. 궁금하네.
<laughs>
할 때마다 느낌.
In the maintenance room. Hunter!
어우, 야, 존나 아픈데?
어, 빡고수야.
지금 개빡겜, 개빡겜. 이거 근데 이대로 들어가면 역전이에요.
그건 그래. 큰일 났는데.
아니, 터널에서 한 번도 못 잡는다고?
와, 잘한다.
아니, 이거 진짜 역전인데?
절대 아니야.
밖에가 더 잡기 힘든데.
와, 진짜 잘해, 근데.
지금 개빡겜. 그냥. 오, 예.
Over this fence.
너무 뻔하게 가나?
아니야, 아니야. 그냥 잘 쏘는 것도 있는데. 그냥 뻔하게 간 것 같긴 하다.
The only way over is on the coaster.
지금 모든 경우의 spawn을 다 보고 있어, 지금.
That set off the alarm. Hunter! Go, go, go! Turn that shit off!
아, 어디 갔어?
오, 방금 잡을 뻔했어.
그니까, 채 30일밖에 안 남았었네?
어이구, 역전, 역전가?
Just keep following the tracks and we'll get through this.
오, 야, 야, 야.
진짜 잘해, 근데.
벌점한테 한 대도 안
Somebody turn off that alarm.
그니까. 인생 게임 하고 있는 것 같은데?
<laughs>
거의 그냥,
Stay on the tracks.
아, 근데 이제 저기 이제 여기가 고배, 여기. 이거 어떻게 지나가, 근데. 이게 안 보여, 헌터가.
Hunter!
와,
와. 아니, 진짜 역전이야. 그냥 진짜 들어가면 돼.
We gotta turn that
오,
와우.
alarm off.
진짜 개빡게 인생 게임이다, 인생 게임.
그니까. 아, 근데 잘해.
들어가면 돼. 근데 이래도 이겼어. 이겼는데?